아이고, 니 말고. 애 엄마 보여줘, 엄마. 오행. 누가 이거 캐가고 남가놓은 것 같은데. 뽑아가고. 오행. 잘 자라라. 아,
아이고, 각구네, 각구.
각구다.
예. 아이고, 귀하다, 씨.
와, 이 녀석 많이 됐다.
아니,
이 각구라도 이거는 모셔가야겠다. 아우씨. 연식이 형님 엄청 많이 됐어.
밑에 열은 너무 좋더라고.
와, 연식 많이 됐다. 감미도 좋고. 이거 봐, 연식 봐.
와, 오, 내도 올라간 거 봐라.
형님, 이거 연식 봐. 와, 이거 20년 넘었다. 이게 자연삼인기라. 와.
야, 그거 어째?
방울삼이다, 방울삼.
다음 사람 또
방울삼인데, <laughs> 정말 작긴 작다. 그래도 이거는 기념으로 내도 한번 봐봐. 가까이 찍어봐봐. 와, 이 한 15년, 20년 됐겠다. 방울삼, 그죠?
네.
이렇게 된 걸 방울삼이라고 그래.
네.
밑에 요리도 엄청 위치가 좋거든.
우와.
와. 짠!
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각구이긴 한데, 연식도 16년, 17년은 됐고, 미정리도 어느 정도 됐고, 요즘에 이상하게 각구, 그 다음에 오행, 이런 것들이 좀 좋은 사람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. 그나마 또 방울삼이라, 방울 크기도 상당히 좀 크고, 아, 이쁘다. 이게 옛날 싹대.
아, 구석대.
봐놔라, 혹시나 아나.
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.
아이고, 그거는
삼구다. <laughs> 야, 창환아,
공주사가 힘이 없이.
예.
삼이 이리 흔하기가.
<laughs>
근데 이건 딸도 없네. 연식이 얼마 안 됐나?
아유, 씨, 흔한 게 아니고, 니 고생을 지금 얼마나 하고 왔나, 진행이.
그래서 지금 몇 시간째고, 지금.
그래.
연식이 얼마 안 되면 묻어주겠습니다. 딸이 없네.
소나기 오나. 어이구.
오후에 잠깐 쏘내게 온댔어, 형님.
연락 좋았어.
창환아, 이 산은 우리 보배산 아이가?
그러게, 예. 꼴짝이 꼴짝이마다 <laughs>
근데 많이도 없어, 씨, 하나.
하나씩은 보여주네, 예.
어?
하나씩은 꼭 보여주네, 예. 그래도 꼴짝이마다.
어.
아유, 그게 자연삼이지.
아이고, 깊게 들어갔네. 연식이, 보자. 연식이, 어? 아, 어린 건 아니다.
아니, 3일 그자, 이 분명히, 딱 있다는 말이야, 그자.
평지에 있으면 이 뿌리가 어디로 갔을까, 얘.
이건 평지가 아니고, 이게 산에 있는 언덕배기 아이가.
예. 저, 발집 그 3입니다, 3, 3.
아니다, 오갑이다.
오갑입니까?
<laughs>
<laughs> 오, 저 3 아닙니까? <laughs> 잠시만요. 오갑이 한번 보고 있습니다.
오갑이다.
아, 저 주변에 있어가지고 저는. <laughs> 아, 오가피입니다. 초보 눈에는 3으로 보입니다. <laughs>
아, 연식 좀 된다.
예.
연식이 좀 되네요.
더덕.
형님아, 미안한데 내 전지가위가 없는데. 전지가위가 없어. 아유, 한 10년에서 조금 더 된 것 같다. 10년 전후. 아이씨, 그리 오래되진 않네.
<laughs> 제 눈에는 저게. <laughs>
연식은 그리 오래 안 됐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치심.
한 10년 전후 됐네.
아, 축하드립니다.
창원아, 이거 묻어줄까?
아니에요. <laughs> 형님.
묻어주자. 짠. 아이고, 오늘도 하나는 보여주시네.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아, 이쁘다. 지인이 좀 산삼이 좀 한번 먹고 싶다 해서 좀 모셔왔습니다. 좀 가져올까 말까 참 애매한 사이즈였는데 몇 년 후에 가져오려다가 그분 생각이 나서 한번 드셔보십사 하고 가져왔는데 한 십몇 년 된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쁘네. 드시고 힘 좀 내셨으면.